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팔월의 첫날입니다. 이번 한 달도 하루하루 말씀과 함께 큐티와 함께 끝까지 승리하시는 모든 큐티 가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사십삼 장 시험 받을 때에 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도우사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하루하루를 살면서 갈등 없이 살아가는 분들이 계실까요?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아, 작게는 오늘 내가 이 음식을 먹을까 말까 이 갈등부터 시작해서 나는 오늘 정기적인 이 운동을 할까 말까 이런 갈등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처럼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와 같은 갈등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데 이십일 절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가끔 내 왼쪽 어깨에는 천사가, 오른쪽 어깨에는 악마가 늘 어, 함께 하면서 유혹하고 좋은 일을 해야 된다, 선한 길을 가야 된다, 아니다, 네가 원하는 길, 어, 쾌락의 길, 탐욕의 길을 가야 된다. 양쪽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갈등의 어, 모습들을 우리가 어, 가끔 이게 그림을 통해서도 보곤 하지요. 그런데 그것이 실은 우리들의 현주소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모든 사망의 법에서 건져냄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 상속자의 그 신분은 죄의 가격, 죄가 마땅히 치루어야 할 죄의 값, 거기서부터의 자유로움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해 주시는 그 속량의 가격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죠. 그래서 우리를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바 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죄에 대한 그 가격, 즉 죄의 삯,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기에 예수님께서 대신 사망의 가격을 치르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한 자, 죄의 가격으로부터, 죄 삯으로부터 자유로운 자가 되었다라고 엄밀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매일매일의 삶은 죄의 영향권 안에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어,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 절에 우리가 왜 늘 갈등하는 구조적인 이런 삶을 살아가는가, 그 원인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니까 이것이 꼭 이제 나는 원치 않았는데 내 속에 있는 죄가 했다, 고로 내가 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무슨 핑계를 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자로서 살아가는 이 매일매일의 삶 속에 여전히 죄악의 영향권 안에, 죄의 그 파워 안에 늘 갈등의 구조 속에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고 고백했던 말이 내가 늘 죄에 빠진다, 죄를 짓는다 라는 고백이라기보다는 이 죄의 어마어마한 파워를, 그 죄의 세력을 여전히 오늘도 도전을 받으며 맞닥뜨리면서 하루하루 우리가 믿음의 길을 선택하면서 가야 하는 바로 그러한 어, 갈등, 그러한 도전이 늘 우리 앞에 있다라는 어, 고백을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죄, 죄의 세력으로부터도 해방을 받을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우리는 오늘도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죄악이 한 길로 왔다가 어, 일곱 길로 쫓겨나가는 그러한 삶을 능력 있게 살아가기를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아침에 운동을 할까 말까, 어, 이 갈등 속에 있는 분들 어쩌면 아주 비슷합니다. 우리는 좀 더 눕자, 좀 더 자자 하여튼 게을러지는 데에서는 아주 몸이 체질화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같이 운동하자, 나가서 걷자, 뭐 이렇게 할 때는 수많은 핑계거리가 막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 왜 그럴까요? 죄의 파워가 있는 것이죠. 게으르고 그리고 죄라고 하는 이 습성이 묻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운동하지 않고 결국은 병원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오늘도 운동해서 건강하게 살 것이냐, 병원으로 가느냐, 아니면 운동하러 가느냐, 이 둘 중에 선택은 당연히 운동하러 가서 건강을 유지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게으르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들어 눕고 싶고 졸고 싶고 그냥 어, 간식이나 막 먹으면서 티비 앞에 앉아가지고 어, 그러고 싶을 때마다 결단하는 거죠. 나아가자. 내가 이러다가 병원 간다. 병원 가지 말고 우리는 건강하자. 이런 결단을 하듯이 우리 앞에 있는 수많은 죄악의 유혹 속에서 하나님, 이 죄악의 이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 주시옵소서. 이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갈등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택하는 귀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늘 우리는 갈등 속에 있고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편, 믿음의 이 귀한 길을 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